네, 안녕하세요. 미니토끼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사과 마탕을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은 어, 이건 예시작이에요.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사과 토핑과 그릇. 저는 꽃잎 접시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죄송해요. 주제하고 경화지도 준비해줍니다. 그리고 섞을 판. 잠깐만요. 잠시만요. 아이고, 잠시만. 네, 이거 제가 좀 뭐 좀 이걸 메모 이걸 바꾸고 와가지고. 그리고 잠시만요. 네, 이렇게 섞을 판과 섞을 것을 준비해 줍니다. 지금 나오는 노래는 그냥 배경음악이에요. 이상하다면 댓글로 말씀해주세요. 저는 괜찮을 것 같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핀셋도 준비해주세요. 저는 일자 핀셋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어디 가야 돼서 빨리 할게요. 아, 그리고 아, 자꾸 생기네요. <laughs> 노란 색깔 물감도 준비해주세요. 준비해주세요. 너무 간단해요. 일 번 주제하고 주제하고 경화제를 짜줄 건데요. 짜, 제가 지금 너무 없어서 짜고 올게요. 네, 이렇게 짜줬고요. 이제 섞어주세요. 이제 노란 색깔 물감을 섞어줍니다. 이렇게 콕 찍어서. 그렇게 진하게 하시는 건 별로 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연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섞어주세요. 담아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사과 마탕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다음 편도 기대, 다음 편은 레진 전용 클리너를 만들 건데요. 레진 전용 클리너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